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나이가 많아 나라의 정치적인 상황을 잘 살펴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고자 세력을 규합하고 반란을 일으키려 하였습니다. 이 일을 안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찾아가 이 일을 바로 잡는 방책을 알려줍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되는 일은 누구나 꿈꿀 수 있는 일입니다. 아도니야도 다윗의 아들이어서 스스로 충분히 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인류 역사를 보면 그렇게 해서 왕이 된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이 이스라엘의 왕은 자신이 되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있다고 하여 스스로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는 스스로를 높여 자신의 힘으로 왕이 되고자 노력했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1장 5절 말씀에서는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그가 왕이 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겸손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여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는 지금 자신의 출신을 믿고 스스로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여기면서 왕이 되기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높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생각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여 반란을 일으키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원하시는 것들을 살펴보지 아니하고 사람의 욕심을 쫓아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안에 아도니야가 품었던 교만이 숨어있지 않은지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스스로를 높여 왕이 되는 삶이 아니라 언제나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겸손히 살아가는 삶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비로소 우리를 높여주시고 장차 영광스러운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모든 노력을 멈추시고 주님 앞에 나와 겸손히 주님만을 바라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밧세바와 그의 아들 솔로몬이 가만히 있었다면 아도니야가 왕이 되어 그들을 적으로 만들고 그들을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실 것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위하여 나단 선지자를 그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굴곡 속에서 신음하고 아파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 인생의 고달픔을 거두어 주셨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셨던 아름다운 기억을 다 가지고 있으실 것입니다. 시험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마련하여 주셔서 장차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모든 일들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밧세바와 그의 아들 솔로몬을 위하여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복되게 만드실 것이며 또한 시험과 환난 속에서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돌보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 왕에게는 아도니야의 반란을 알리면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달라는 요청을 하는 과정 속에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 모두 지혜롭게 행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리 자신이 주장하는 것이 옳다고 해도 그것을 전하는 방식이나 태도가 바르지 않다면 상대방이 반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윗의 상황을 잘 살피면서 다윗이 전에 솔로몬을 왕으로 삼겠다고 말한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두 사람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다윗을 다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말한 것을 생각나도록 간접적으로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정황과 또한 그 위기의 상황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을 끝까지 존중하면서 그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밧세바와 선지자 나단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다윗을 설득하게 하시고 또한 다윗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길을 쫓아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 가운데 밧세바와 선지자 나단에게 허락해 주셨던 이 놀라운 지혜를 저희들 가운데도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것이 옳음을 확신하고 있지만 상대방을 충분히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비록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여 얻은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솔로몬을 다윗을 잇는 왕으로 삼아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솔로몬에게 왕이 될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삼아주신 것이 아니라 태생적인 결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결점을 가리워 주시고 그의 신실하신 언약을 쫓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주고 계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아도니야를 따라 큰 권력을 누리려 하였지만 나단 선지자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붙여주심으로 인하여 연약한 솔로몬이 왕이 되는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주시며 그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시고 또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의 사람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연약한 인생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나 스스로를 높이며 삶의 주인으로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의지와 뜻을 쫓아 나아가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주님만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또한 힘에 눌릴 수밖에 없었던 밧세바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능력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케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시겠다 약속하신 그 신실하신 약속을 지켜가심을 확인하였습니다. 주여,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도니야와 같이 스스로를 높이며 교만하게 살지 아니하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낮추며 겸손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겸손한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